이스핀즈 좀 돌아보긴 해야지. 같이 갈 사람 있을까? 나 영상을 한 두 번 보긴 했는데 잘할런지 모르겠다. 내 손이 똥손이어가지고. 아, 걱정이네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유튜브 영상을 보긴 했는데 이게 제가 똑바로 할 수 있을지. 배신자의 저택부터 가면 되는 건가? 나 이런 건 유튜브에 안 알려줬는데. 아, 이거를 작전 선택을 이거라면 1단계 선택을 하는 거인 거지? 바로 앞으로 올려? 질세서 바로 해도 될 듯? 아, 오케이. 일단 바로 올려볼게요. 이게 문양을 먹은 다음에 이 문양에 같은 박스들을 이렇게 깨부시면 된다던데? 이 장판이 생기니까 장판을 일단 잘 보고, 아, 문양을 이렇게 먹어놓고서는 문양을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건가 봐. 아유. 데미지가 좋긴 하네. 깬 거 같은데? 잡았다. 아, 이렇게 세 번 잡아야 된대. 오! 넘어와졌다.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나? 아, 뭐야, 어떻게 먹는 거야, 이거? 어라? 이렇게 되면은 무슨 창 같은 거 떨어진다 그러잖아. 아, 다 깼어? 아, 그래? <laughs> 씨. 아, 뭐가 뭔지 모르겠노. 아, 뭐야, 유튜브 봤는데? 유튜브에서 본 거랑 좀 다른데? 유튜브에서 본 거랑 좀 다른 거 같은데? 유튜브 분명히 봤는데 말입니다. 이상하네. 일단 뭔가 내 문양인 것 같은 거 부시는 중. 와, 이거 딜러로 왔다가는 딜러로 트롤하는 거 아니야? 뭐야. 고무줄 넘기야? 이런 패턴은 안 알려줬어. 일단 밑에 장판이 생기니까 장판을 보고 피하면 되는 거는 이 장판 지역 피해가지고 딜하려는 게 이게 쉽지 않겠는걸? 성축도 필수겠군요. 성축도 가지고 다녀야겠구나. 누리막둥이님 안녕하세요.
전능하신 레미디우스, 저희의 창대를
다 잡았다. 오, 오, 오. 아, 이렇게 하면 끝이네. 근데 그거 알아? 아, 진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 <laughs> 지금 내가 뭘 한 건지 모르겠어. 괜찮아. 또 하다 보면 천천히 또 알아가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철의 무덤을 가면 되는 거군요. 피하면서 때리는 게 진짜 힘들 것 같아. 바로 포 할게요.
라오스 디안젤 엑소디오
겁나 매우 치고 포요 이거 밖으로 벗어나서. 얘는 유튜브에서 봤던 그대로인 것 같아. 땅울림 지금! 땅울림 지금! 이 대시 패턴은 돌 뒤로 숨기. 얘는 좀 봤던 그대로인 것 같아. 얘는 유튜브에서 봤던 그대로. 아까 느마오그는 잘 모르겠네요. 내가 그 영상 보면서 이해를 못했나 보다.
라이트
Nope. Nope.
거의. 아, 처음부터 다시 잡아야 돼? 아, 그래? 아. 여기 좀 빡세네. 일단 갈게요. 땅울림 준비 중. 땅울림 준비 중. 땅울. 오케이. 못 피하면, 힐로 피하면 됨. <laughs> 앞이 안 보여. 돌 뒤로, 돌 뒤로. 아이고, 땅울림. 오, 죽을 위기. 오, 죽었네? 뭐야? 뭐야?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
저거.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 그대를 치유하시리라.
준비하시고, 지금! <laughs>
라이트 데우시 비에토리아 소시 크로네 노부스 빅토리아 에디스 라이트 비바
와, 근데 진짜 겁나 세긴 하다.
그대 강해지세요. 지키겠습니다. 그대의
오, 깼어, 깼어. 3트 만에 깼나? 4트 만에 깼나? 다른 딱 3.3 커트인 애들 오면 spec up 많이 하긴 하겠다.
용의 정원.
설명드린 장치의 사용 방법은 익히셨겠죠?
오히려 진용이 유튜브에서 봤던 그대로인 것 같고, 그라우마인가? 걔는 좀 달랐어. 그리고 얘가 좀 어려워 보이던데? 막 화상 스택 쌓이고 막 이러던데. 공격 맞으면. 이런 거 공격 맞으면 안 되겠더라고, 그냥.
전능하신 저의 찬양을 들으세요.
웬만하면 그냥 바로 아파하나? 아, 금용 빼고는 다 선아포. 이거 점프해서 불 꺼야 된다 그랬지? 어디?
블랙 밑줄은 이응예루.
오! 오! 화상 게이지가! Oh my god! Oh my god! 오! 아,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? 어, 헐. 아, 안쪽이다가 <laughs> 바뀐대. 아, 이거 그건데 안에 있다가 나 다들 밖에 있길래 아, 살짝 살짝 다수결 따라가 버렸다. <laughs> 실패하면 다시 처음부터 하고, 실패하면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 너무 빡세다. 그냥 이어서 하게 해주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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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여기 있어요. 같이 있어야 되는데 다른 분들 괜찮아? 아, 두 명인 건가?
신께서
물약 먹어야 돼.
힘내세요.
아파.
에디파테
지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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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들어와. 지딜 아파. 으!
일어나세요. 힘내세요.
아, 이거 소멸의 숨결일 때 아포를 올려야겠다. 어, 나 힐 했는데?
기다려요.
안 돼! 나 힐 했는데? 아, 지딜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저기 있었구나. 와, 어렵다. 이게 마지막인가? 아, 다음 보스 하나 더 있어? 아, 다음 때 저거 해놔야겠네. 아포 올려야겠네. 아, 나, 진각 아껴놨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가자, 가자. 아, 이건 여기가 끝이라. 아, 뭐야, 하나 더 있다며. 아, 다음 보스가 하나 더 있다고? 아, 나는 이거 언제 끝나는지 물어본 거지. 마지막인가요? 이제 죽음의 숲? 아, 얘는 그건가? 얘는 그 꽃 부시러 다녀야 되는 앤가? 아무래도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재밌긴 해.
근데 이게 장판이 좀 친절하게 나오긴 해가지고 피할 만은 한데 얘 뭐 저거 나가가지고 저 무슨 꽃을 부시고 와야 되나 뭐 어찌 해야 되나 막 그런 게 있던데. 아 맞다, 저거 점프해가지고 참 저거 해야 되는데. 저거 창 점프해가지고 없애야 된다던데. 이거잖아. 이거 이렇게 밀쳐가지고 이렇게 하라 그랬어. 오, 한시에 꽃이 생기는데 슬슬 지우셔야. 그쵸? 그 무슨 꽃 생기는 거 그거 지워야 되죠. 근데 막 이거 그냥 우리 이거 질 찍혔는데? 이게 제일 어렵다더니 이게 제일 쉬운데요? 내가 알기로는 그 무슨 꽃을 지우고 다른 관문 통해가지고 거기 가서도 뭐 꽃을 지우고 뭐를 하고 뭐를 하고 해야 된다 그랬는데. 오히려 여기는 그냥 패턴 무시해도 되는 듯? 그냥 짧게 유튜브만 봐도 대충 할 수 있는 수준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아무튼 오늘의 이스핀즈 성공적. 재밌다 확실히. 신규 던전은 되게 오랜만이라 가지고 확실히 재밌긴 하군요.